아침입니다. 여기는 카페예요. 근데 12시에 오픈이라서 이용은 못 해볼 것 같네요. 감도 있고. 이게 지푸라기인 줄 알았더니 다 그 비닐이구만. 우리는 마루 옆에 있는 방에 묵었거든요. 여기 보니까 한 대여섯 개의 그런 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 놀러 오는 사람들 잠만 자는 데 같아요. 시내랑 되게 좀 떨어져 있어 갖고 밤에 뭐 할 게 없어요. 뭐 하려면 또 차 타고 나가야 되고 그러니까요. 카페 부여루라는 곳으로 왔는데 여긴 되게 일찍부터 열어요. 여기는 주차장이랑 이 관람하는 곳이랑 좀 떨어져 있고요. 주차장은 폭이 되게 좁아요. 그리고 보니까 아침에 관광버스들 잔뜩 와가지고 이 할머니 할아버지들 잔뜩 내려주고 그리고 구경하고 다시 싣고 가더라고요. 한 점심때 되니까 사람이 없어서 좋았어요. 여기는 이런 백제의 옛날 유물들 그런 것들 전시해 놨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침이라고 불리우는 기와는 되게 크고 웅장했어요. 이 백제가 이런 기와 장식 이런 거에 되게 강한 것 같아요. 너무 이쁜 게 많더라고요. 이걸 이쁘게 만들어 갖고 기념품을 만들면 날개 돋치듯 팔릴 텐데. 여기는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옛날에 왔을 때랑 그렇게 달라진 점도 없고, 조금 실내 인테리어도 요즘 분위기 안 맞게 조금 낡았고, 여기는 금동 대향로 보러 오는 거죠. 그거 외에는 솔직히 볼 게 딱히 없고, 그리고 전시 품목도 너무 작고요. 안타까운 게 좀 고급스럽게 만들고 차라리 입장료를 1,000원, 2,000원이라도 받아도 사람들이 보러 올 텐데, 그리고 굿즈도 너무 사고 싶은 게 없어요. 너무 하여튼 좀 그래 특색이 없어요. 이 부여박물관만의 그런 특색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금동 대향로나 아니면 그런 백제 부여의 그런 기와 그런 디자인을 응용해 갖고 뭐 물품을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으니까 좀 애매하네요. 내일 비 온다고 하더만 날씨가 흐려졌습니다. 저 부여막국수 저기로 점심을 먹으려고 하고요. 건너편에 이렇게 커다랗게 공영 주차장이 있어요. 그냥 길거리에다 차를 대도 되고요. 다시 낮에 궁남지에 왔습니다. 날씨가 흐려져요. 내일 비 온다던 이제 흐려지나 봐요. 원래 여기가 연꽃이 많이 폈을 텐데 연꽃철은 끝나서. 아, 얘네들 캐가서 집에 심고 싶다. 여기는 연꽃이 활짝 폈을 때나 아니면 지금 국화로 이렇게 꾸며놨는데 국화가 활짝 폈을 때나 이럴 때 이쁠 것 같아요. 근데 한여름엔 되게 더울 것 같아. 백마강 테마파크입니다. 여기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여기 보니까 여 모노레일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운행을 안 하네. 날씨가 점점 흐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올라가면 4시간 걸린다 그래서 여기다 좀 뻗팅기고 가보려고 그래요. 자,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뭐가 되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더 위로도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고. 보니까 저기서 저렇게 차박도 하고 텐트 치고 캠핑도 하고 그러네요. 근데 어디서 그 코스모스 축제를 하지? 코스모스 한다고 돼 있긴 했는데 엘리베이터 위로 계단이 더 있어요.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전망대가 또 있네. 여기서는 더 잘 보여요. 이게 백마강. 여기 이 노란 게 코스모스 축제 하는 건가 본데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네. 길도 저 다리에서 길이 끊어졌었는데 하여튼 날씨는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코스모스 있는 데로 가려고 하는데 주차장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가면은 막혀 있고 주차장이 아니고 막 빙글빙글 돌고 네이버 지도 찍어갖고 주차장 그림에다가 여길로 가자고 해서 가면은 없어지고 저런 게이트볼 저런 것만 생기고, 좀 행정이 별로네요. 드디어 왔습니다. 차들은 그냥 아무데나 그냥 여기 길가에 세워놓는 거구나. 어딘가 입구가 있긴 있을 텐데. 어쨌든 다시 차 타고 더 왔어요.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저렇게 컨테이너 하나 세워져 있고 허수아비 있고, 이건 밤에 불이 켜지나 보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두둥두둥. 안타까운 게 현지인 아니면 못 찾아올 곳인데 이런 거 관광지로 좀 관광 상품으로 좀 개발하면 얼마나 좋아. 아쉬워요. 부여는 하여튼 아쉬운 게 많어. 볼 거는 많지만 또 볼만한 것도 없고 또 상품 개발할 것도 많은 것 같은데 개발된 것도 없고 하여튼 그래요. 저기 산 기슭에 뭐가 있네.
지난주에 뭔 축제를 하긴 했었나 봐요. 근데 좀 너무 휑하긴 하다. 드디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냥 차로 가야지. 이게 날씨가 좋았으면 되게 이뻤을 텐데 날씨가 안 도와주네요.
이 사람이 영향받은 음악은 뭘까?
비도 오고 좀 더 늦게 올라가야지 덜 막힐 것 같아가지고 저녁도 먹고 구경도 할 겸 해갖고 아울렛으로 왔습니다. 여기 기와 모양으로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좀 색다르고 이뻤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오고 싶었던 부여 여기서 끝입니다. 좀 아까운 것도 있지만 그래도 재밌게 구경했어요. 안녕.